한일가왕전 K트로트의 글로벌 도약. 2024년 8월 뜨거운 여름과 함께 K트로트가 일본을 향해 비상한다. 바로 한일 트로트 최강자를 가리는 초대형 경연 한일가왕전이 펼쳐지는 것이다. 한국과 일본의 트로트 강자들이 맞붙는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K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가는 역사적 순간이 될 전망이다. 이번 한일가왕전의 가장 뜨거운 이슈는 바로 현역가왕 2에서 압도적 존재감을 과시한 박서진, 강문경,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호 등 TOP7이 총출동한다는 점이다. 그들의 실력과 팬덤이 정면으로 맞붙으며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접전이 예상된다. 그러나 이 대회는 단순한 승부를 넘어선다. 박서진의 현역가왕 2 우승을 둘러싼 논란과 강문경, 진해성 팬덤의 거센 반발, 그리고 한일가왕전 2K 트로트를 세계적인 음악 장르로 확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과연 이 무대는 K트로트의 글로벌 도약을 위한 신호탄이 될 수 있을까? 팬들의 기대와 논란이 교차하는 가운데 이제 그 화려한 막이 오른다. 박서진의 현역가왕 2 우승 공정한 결과인가? 논란의 불씨인가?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쓴 박서진. 그러나 그의 현역가왕 2 우승을 둘러싼 논란은 여전히 뜨겁다. 강렬한 무대 장악력과 독보적인 팬덤을 앞세워 2대 가왕에 등극한 그. 하지만 과연 이 승리는 공정한 결과였을까? 아니면 새로운 갈등의 불씨가 된 것일까? 박서진은 압도적인 가창력과 감성적인 트로트 해석으로 경연 내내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심사위원 점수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으며 실력과 인기 모두를 갖춘 완성형 가왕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그러나 그가 대회 중반부에 합류하면서 공정성 논란이 불거졌다. 기존 참가자들은 예선부터 치열한 경쟁을 거쳐야 했던 반면 박서진은 이미 강력한 팬덤을 등에 업고 결승권을 향해 직행했다는 비판이 거세다. 특히 이 논란은 단순한 승부를 넘어 팬덤 간의 대립으로 확산되고 있다. 박서진의 팬들은 팬덤의 크기 또한 실력의 일부다 라고 주장하는 반면 강문경과 진해성의 팬들은 트로트 경연이 아닌 인기 투표로 변질됐다며 반발하고 있다. 온라인에서는 날카로운 공방이 이어지고 심지어 감정 싸움으로까지 번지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는 분명하다. 박서진의 우승이 논란 속에서도 K트로트 팬덤의 거대한 힘을 보여준 순간이었다는 것.
하지만 이 승리가 정당한 결과로 남을 것인지 혹은 뜨거운 논쟁의 불씨로 계속될 것인지는 아직 미지수다. K-트로트의 미래를 결정할 한일가왕전, 그리고 그 중심에 선 박서진. 과연 그는 모든 논란을 극복하고 진정한 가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한일가왕전 출전 TOP7 최강 팬덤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대한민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트로트 강자들이 한 무대에서 격돌한다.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 최고의 팬덤과 무대 장악력을 지닌 가수가 누구인지 가리는 초대형 승부처가 될 전망이다. 뛰어난 가창력과 독보적인 개성을 지닌 TOP7 가수들 박서진, 강문경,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호, 이한치의 양보 없는 치열한 경쟁을 펼칠 준비를 마쳤다. 과연 이 무대에서 진정한 가왕의 자리에 오를 최강자는 누구일까? 박서진 팬덤 파워 최강자, 논란을 넘어 진짜 가왕이 될 것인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이는 단연 박서진이다. 그는 현역가왕 2에서 압도적인 팬덤의 힘과 무대 장악력으로 우승을 차지하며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트로트계에서 손꼽히는 문자 투표 강자로 그를 향한 팬들의 충성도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 또한 특유의 무대 퍼포먼스와 감성적인 해석력이 더해져 한일가왕전에서도 가장 강력한 후보로 꼽힌다. 그러나 박서진의 우승을 둘러싼 논란이 여전히 뜨겁다. 현역가왕 2에서 중도 합류 후 우승까지 직행하며 공정성 논란의 중심에 선 그가 과연 한일가왕전에서 실력으로 모든 논란을 잠재울 수 있을까? 아니면 또 한 번 뜨거운 논쟁의 대상이 될 것인가? 강문경 정통 트로트의 계승자, 진정한 가왕의 품격을 증명할까? 박서진의 강력한 라이벌로 꼽히는 이는 강문경이다. 그는 정통 트로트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더한 무대로 호평을 받아왔다. 특히 강렬한 가창력과 퍼포먼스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인기가 높아 현지에서도 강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 강문경의 팬덤은 비록 박서진만큼 압도적이지는 않지만 그의 실력과 무대에서 쌓아온 신뢰도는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진짜 실력으로 승부하는 트로트 가왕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박서진과 정면 승부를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과연 그가 팬덤 싸움을 넘어서 오직 실력으로 왕좌를 차지할 수 있을까? 진해성 감성 보컬리스트, 트로트의 품격을 지킬 수 있을까? 진해성은 절절한 감성과 깊이 있는 보이스로 트로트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가수다.
그의 노래에는 트로트 특유의 감성이 깊이 배어 있으며 많은 팬들이 그의 무대에 몰입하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 하지만 트로트는 단순히 잘 부르는 것만으로는 이길 수 없는 세계다. 팬덤의 크기와 대중적 지지 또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데, 진해성의 팬덤 규모는 박서진이나 강문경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은 것이 현실. 그러나 그가 이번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극대화하며 진정한 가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에녹 K-팝 아이돌 출신의 트로트 도전. 젊은 팬들의 지지를 받을까? 트로트 무대에서 유독 눈에 띄는 인물. 바로 에녹. 그는 K-팝 아이돌 출신이라는 독특한 배경을 지니고 있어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과는 전혀 다른 개성을 선보인다. 현대적인 감각을 트로트에 녹여내며 젊은 팬층을 대거 확보한 점이 그의 가장 큰 강점이다. 특히 일본에서도 K-팝 팬덤을 등에 업고 트로트를 새로운 시각으로 선보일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신선한 변수가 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에게 얼마나 깊이 있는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가 관건. 과연 그는 한일가왕전에서 새로운 스타일로 승부를 걸어 트로트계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까? 김준수 글로벌 스타의 등장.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까? 아이돌 출신 가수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이는 김준수. 그는 이미 K-팝 스타로서의 탄탄한 글로벌 팬덤을 보유하고 있으며 일본에서도 상당한 인지도를 갖고 있다. 그렇다면 그의 트로트 도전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김준수의 강점은 단연 무대 퍼포먼스와 감미로운 보이스. 하지만 트로트 시장에서 그를 바라보는 시선은 다소 엇갈린다. 그의 기존 팬들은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지만 전통 트로트 팬덤이 과연 그를 트로트 가왕으로 인정할지는 미지수. 과연 그는 K-트로트와 K-팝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까? 신승태 앰퍼샌드 최호 숨은 강자들. 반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신승태와 최호는 상대적으로 팬덤이 크지 않지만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반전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을 품고 있다. 특히 신승태는 감미로운 보컬과 세련된 창법으로, 최호는 파워풀한 가창력과 특유의 개성으로 주목받고 있다. 그들이 이번 한일가왕전에서 다크호스로서의 존재감을 각인시킬 수 있을지, 그리고 대형 팬덤을 지닌 가수들을 꺾고 가왕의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인다. 최강 팬덤의 주인공은 한일가왕전. 트로트 팬덤의 전쟁이 시작된다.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다. 이 무대는 누가 가장 강력한 팬덤을 가졌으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등에 업고 가왕의 자리에 오를 것인지 결정하는 전쟁터.
박서진, 압도적 팬덤과 무대 장악력으로 최강자로 남을 것인가? 강문경 ampersand 진해성, 정통 트로트의 강자들이 이를 뒤집을 수 있을까? 에녹 ampersand 김준수, 새로운 스타일로 트로트 시장을 뒤흔들 다크호스가 될 것인가? 신승태 ampersand 최호, 조용한 반전의 주인공으로 떠오를 수 있을까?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한일가왕전. 과연 팬덤 전쟁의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한국과 일본을 넘어 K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 주인공이 곧 결정된다. 한일가왕전, 글로벌 트로트 시장의 터닝포인트가 될까? 지금 K트로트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다. 한국을 넘어 일본 무대에서 펼쳐지는 한일가왕전, 이 대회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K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으로 도약할 수 있는 결정적 기회가 될 것인가? 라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K-팝 이전 세계를 휩쓴 지금, 트로트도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수 있을까? 한국의 전통적 감성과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진 K트로트는 이미 국내에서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지만 아직 해외 시장에서는 본격적인 도약을 이루지 못했다. 하지만 일본은 다르다. 엔카, 연가라는 전통적인 음악 장르가 자리 잡은 일본에서 K트로트가 과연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을까? 이번 한일가왕전에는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트로트 강자들이 총출동하며 단순한 국가 간 대결을 넘어 트로트의 세계화를 위한 첫걸음이 될 전망이다. 박서진, 강문경, 진해성, 에녹, 김준수 등 최정상급 가수들이 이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실험하고 세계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증명할 기회를 잡았다. 그러나 글로벌 무대로 나아가기 위해 해결해야 할 과제도 적지 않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경연의 공정성이다. 이미 현역가왕 2에서의 논란이 증명했듯이 팬덤 싸움으로 변질된 경연 방식은 실력 중심의 음악 시장과 충돌할 수 있다. 만약 한일가왕전 이 단순한 인기투표로 흐른다면 이는 K트로트의 글로벌 도약이 아니라 단기적인 흥행을 위한 소모전으로 끝날 위험도 크다. 하지만 이번 대회가 K트로트의 음악적 깊이와 경쟁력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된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 한류가 K-팝을 넘어 드라마, 영화, 음식, 심지어 전통문화까지 확장된 것처럼 트로트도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한류의 중심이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 과연 한일가왕전은 K트로트가 세계 무대로 뻗어나가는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을까?
아니면 단순한 한일 간 경쟁으로 끝날 것인가? 이 거대한 무대가 가져올 변화는 K-트로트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지금 우리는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목격하고 있다. 결론, 누가 진정한 가왕인가? 한일 트로트 최강자를 가리는 한일가왕전, 이제 무대의 막이 오르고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하지만 과연 이 대결에서 진정한 가왕의 자리에 오를 자는 누구일까? 박서진, 강문경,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호. 그들은 저마다의 강점을 지닌 채 오직 최고라는 타이틀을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팬덤의 크기와 무대 장악력, 가창력과 감성 표현력, 그리고 트로트라는 장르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있는가, 이 모든 것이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박서진은 압도적인 팬덤과 강력한 무대 퍼포먼스를 무기로 가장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지만 공정성 논란이라는 무거운 짐을 안고 있다. 반면 강문경과 진해성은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며 실력으로 정면 승부를 예고하고 있다. 여기에 K-팝과 트로트를 결합해 색다른 매력을 선보이는 에녹과 김준수는 새로운 변수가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진정한 가왕은 단순히 한 번의 승부로 결정되지 않는다. 이 무대에서 누가 가장 강렬한 존재감을 남길 것인지, 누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진정으로 빛나게 할 것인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그 선택은 결국 무대를 지켜보는 팬들과 대중의 몫이다. 이제 운명의 순간이 다가온다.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쓸 가왕은 과연 누구일까? 단 한 명만이 왕좌에 오를 수 있다. 그 결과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든 한 가지는 확실하다. 이 무대는 K-트로트의 미래를 결정하는 가장 뜨거운 순간이 될 것이다. 여러분의 의견은? 한일 트로트 최강자를 가리는 초대형 무대 한일가왕전, 누가 왕좌에 오를 것인가? 팬덤의 크기, 무대 퍼포먼스, 가창력, 그리고 감성까지 모든 요소가 격돌하는 이 경연에서 당신은 누가 진정한 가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박서진의 우승은 정당한 결과인가? 아니면 논란의 불씨인가? 강문경, 진해성, 에녹, 김준수, 그들의 무대에서 가장 기대되는 순간은? K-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일본을 넘어 세계 무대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무대를 함께 지켜보고 함께 이야기하며 K-트로트의 미래를 결정하는 순간에 동참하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과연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뒤흔들 진정한 가왕은 누구일까요?